야, 저 각도가 나오네. 아, 역시 선수네. 야, 이거를.
네, 좋아.
복식은 내가 쉽게 이기고, 자, 단식 어떨 것 같아?
저는 단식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아, 단식 플레이어야?
네.
아, 어쩐지 아까 복식을.
네.
<laughs> 어? 그러면 훨씬 더 낫다.
네.
아, 오케이. 그러면 목표.
한 게임이라도.
아이, 뭐야. 단식 플레이인데 한 게임만 따져가 뭐야.
아까 플레이 보셨는데 아까 크로스가 좀 많이 나셔서.
진짜 솔직히 내 공 나 더 찍히잖아?
네.
근데 나 더 각이 많이 나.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러니까 많이 찍히지 말라는 얘기야.
네.
본인의 주특기는 뭐야?
저 포핸드.
백핸드 좀 약해?
백핸드도 잘 칩니다.
백핸드도 잘 치는데 포핸드가 주특기야?
네.
그래도 백핸드를 조금 더 못 친다는 얘기네?
아니요, 백핸드 잘 칩니다.
<laughs> 내가 백핸드를 뭐 칠까봐? 아니야, 내가 백핸드를 칠 것 같으면서 down the line 치고 그러지. 서브핸드 발리 들어오니 안 들어오니?
이기고 있을 때나 그럴 때만 좀 들어요.
아, 이기고 있을 때?
네.
그럼 오늘 못할 수도 있네? <laughs> 어? 못할 수도 있는데? 라켓도 나랑 비슷한 거야. 나는 MP인데 너는 프로. 오케이, 알았어. 어쨌든 복식 져서 벌칙이 있고, 단식도 벌칙을 해야지.
네. 코치님이 두 게임 이상 못 따면 100일 동안 새벽 운동.
그건 선생님끼리 하고, 딱 했었을 때 너희가 부족한 거를 내가 벌칙을 준단 말이야. 대신에 너가 이겼다. 그럼 내가 그 벌칙을 내가 또 하는 거야. 오케이. 자, 몸 다 풀려있지?
네.
플레이.
와.
각이 좀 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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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30, 15.
아. 와. 와. 아. 아.
우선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 게임을.
단식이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아웃! Love 15.
아이아이아이아.
와.
아, 다리가 안 가네. 15 30. 어, good shot.
와.
어이, 야야야야.
와.
Good shot, good shot. 자, 듀스. 아웃. 어드밴티지 리시브.
아,
아웃. 자, 2대0.
와.
아, 다리, 다리. 아, 힘 빠졌어.
어. 와.
아, good shot. 야, 저 각도가 나오네.
아, 저. 예, 와.
아, 랠리가 길어지네. 길어지면 힘들어.
처음에 긴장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그래서 잘 치는 볼이 있을 때마다 긴장이 풀려서 좀 더 약간 자신감이 생겨서
그럼 이제 선생님 떴으니까 이제 긴장 하나도 안 하겠네요.
네, 좀 많이 풀렸습니다.
야, 이러면 이제 원점이네. 서브 게임 하나 뺏기면서 3대 0으로 갈 수 있는 거를. 아, 재밌어지네, 게임이. 아. 요 근래 또 요런 또 긴장감은 또 없었는데.
전략 있을까요?
이번엔 좀 쇼트를 할 생각입니다. 원!
15 all.
원!
헐. 아하.
원!
야. 오케이.
아.
아웃. 쏘리, 쏘리. 아, 이걸.
원!
야, 이거. 오케이.
볼!
아, 힘 빠졌는데. 15 love.
볼! 원!
야, 이게 뛰는 게 안 되네. 야, 힘 빠져서 안 들어간다. 아. 오케이. 포핸드로 짧은 거.
기다리지 않고.
사실 그 라켓 이거 오늘 처음 써보는 건데 잘 맞아가지고 이게.
그지? 아, 오랜만에 긴장감이 감도네. 아주 좋아. 이 느낌 아주 좋아. 아, 내가 뛰는 게 못 쫓아가니까 대바다 쳤을 때 훨씬 늦네. 이제 또 풀어가야지.
어떻게 푸실 거세요?
안 가르쳐줘. <laughs> 해보는 데까지 해보는 거지. 아, 이걸 먹으면 안 돼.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벌.
아,
와. 아, good shot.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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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단 작전 하나 들어갔고 안 가르쳐줘.
아, 씨.
쏘리, 포리.
아, 와.
아.
아.
포핸드로 낮은 공. 자, 한 게임 더 벌려야 된다. 한 게임 더 벌려야 돼.
와.
아, 역시 선수네. 야, 이거를.
아.
와. 와. 와.
아, 힘들어.
아.
내가 무슨 작전을 했는지 생각을 해봐봐.
상대 에러를 많이 유도한 것 같아요.
뭐 그것도 들어갈 수 있어. 그러니까 어떤 작전을 펼치셨는지 그걸 보면서 찾아야 된다고. 내가 얘기해 주면은 아, 그렇구나 이렇지. 사람들이 이제 상상을 해가지고 아, 저기서 저런 작전을 했었네. 찾아봐야지. 댓글로
일단은 제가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천천히 좀 차근차근 따라갈 거예요.
저쪽 친구 서브잖아요.
써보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좀 편하게 하시고 다음 서브 게임 노리실 거예요? 아니면은?
그것도 하나의 뭐 전술이 될 수 있지. 뭐 체력 안배를 하기 위해서 리턴을 편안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 서브 게임에서 확실히 잡겠다라는 그 전술도 아주 좋은 생각이야. Good idea. 벌!
아. 아.
들어갔어?
네, 다 왔습니다.
아, 야야야. 아, 손이야.
아.
15-40. 아.
아. 네.
수고, 수고, 수고. 땀도 안 났는데?
네.
뭐, 게임이 너무 쉬웠다?
아니, 쉽게 아니고 마지막까지 좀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요.
어? 너 최선 다 안 했어?
아니, 계속 하려고 하는데 공이 너무 빠지니까 못 뛸 것 같으니까.
어. 아. 그러니까 그거를 잘 생각을 해야 돼. 졌어. 근데 뭐 몸이 안 가. 근데 그게 최선을 다 안 한 것보다도, 그러니까 너는 최선을 다 했는데 어떻게 보면 공 스피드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못 갈 수 있는 거거든.
네.
그래서 안 간 거지 너가 최선을 안 다한 거는 아니라고 나는 봐.
네.
근데 나는 그래. 그러니까 게임을 해도 생각을 그렇게 자꾸 해야 된다는 거야.
네.
그래, 졌지만 그래도 최선 다 했어. 내 몸이 내가 100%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했어 라고 하면 사실은 만족이 될 수가 있는 거고.
네.
근데 어떨 때는 공 스피드가 너무 빨라서 내가 어떻게 뭐를 하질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 내가 최선을 다 안 한 것 같아. 그러니까 너 스스로가 너를 너무나 이렇게 막 하는 것보다도 그 상황에 따라서 아, 그래, 뭐 이렇게 됐으니까 다음번에 내가 조금 더 잘할 수 있도록 생각을 해봐야지.
네.
이렇게 자꾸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 백핸드도 지금 너무 좋아. 자유자재로 칠 수 있고. 근데 포핸드에서 힘있게 치고 너무 좋은데 너무 떨어지는 거를 치다 보니까 상대방이 미리 다 준비를 하게 돼.
네.
저쪽에 사람이 아직 돌아오질 못했어. 여기가 공간이 비잖아.
네.
이걸 빨리 처리하려면 네가 그 다음 공이 오기 전에 좀 높은 데서 쳐버리면 상대가 더 많이 뛰어야 되잖아, 그지?
네.
근데 올 동안에 공이 다 이렇게 떨어진 거를 세게 치려고 하니까 너가 자꾸 무리가 생기는 거야. 무리가 생기면서 에러가 나올 수가 있어. 약간 지금 치면 무릎에서 친다 그러면 약간 허리 높이로 좀 올릴 수 있는?
네.
그러니까 그런 연습도 좀 많이 하고. 이제 가자, 벌칙하러 가자. 100일 동안 새벽 운동은 이제 없어졌잖아, 그지?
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하는 이제 벌칙 하러 가야지. 오케이?
네.
자, 가자. 가자. 자, 빨리 와.